안녕하세요. 베트남 호치민 부동산 업계를 선도하는 기업 VN SPACE의 조아나입니다. 오늘은 호치민의 이 군 안푸 지역에 위치한 에스텔라 하이츠 아파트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에스텔라 하이츠 아파트는 호치민의 거주를 위한 아파트를 찾고 계시는 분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꼭 염두에 두었을 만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대표적인 아파트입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을 에스텔라 하이츠 아파트로 초대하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군 안푸 지역은 호치민의 중심 일 군 도심에서 십오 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명성 있는 일곱 개의 국제학교의 학세권에 위치하고 게다가 대형 쇼핑몰과 함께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첫 번째, 학세권, 두 번째, 접근성의 위치, 세 번째, 상권의 편리함, 이 삼박자가 딱 맞는 아파트입니다. 시행사는 시카폴 캐피탈랜드, 구성은 총 네 개의 타워로 이천십구 년에 handover를 마친 총 팔백칠십이 세대의 유닛으로 원룸에서 포룸, 그리고 펜트하우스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꼼꼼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부대시설로는 테니스 코트, 놀이터, 요가룸, 헬스장, 농구장, 그리고 리조트 같은 수영장, 게다가 쇼핑몰까지 이렇듯 편리한 생활을 위해 부족함이 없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이제 그럼 궁금해하시는 에스텔라 하이츠 아파트 내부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다양한 유닛을 준비했는데요. 자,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먼저 투룸. 투룸은 두 가지 타입으로 구십칠 스퀘어 미터와 백 스퀘어 미터가 있습니다. 가격은 천오백 불에서 천팔백 불 정도 임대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유닛은 구십칠 스퀘어 미터의 full furniture입니다. 깨끗하고 심플한 인테리어가 돋보이고 게다가 수영장 view를 가지고 있어 조용하며 쇼핑몰과 바로 연계되어 아주 편리한 이 유닛의 현재 임대가는 천육백 불입니다. 다음은 쓰리룸입니다. 쓰리룸은 네 가지 사이즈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 백이십오, 백삼십, 백사십이, 백오십 스퀘어 미터가 있습니다. 임대 가격은 이천삼백 불에서 삼천육백 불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이 유닛은 세 개의 룸과 두 개의 화장실, 그리고 욕조가 있고 사이즈는 백이십오 스퀘어 미터의 full furniture입니다. 부드러운 원목 소재의 가구로 아담하고 예쁘게 꾸며져 있는 이 유닛의 임대 가격은 이천오백 불입니다.
다음엔 가장 입주하시기 힘들다는 포룸입니다. 사이즈는 백팔십 스퀘어 미터, 화장실은 총 세 개, 그리고 욕조가 있습니다. 거실이 넓고 방의 크기도 넉넉한 레이아웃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이 유닛은 집주인의 독특한 인테리어 감각으로 화이트 톤으로 기본을 갖추고 디자인 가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 포룸의 임대 가격은 사천삼백 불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공실을 찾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이상 two bedroom, three bedroom, four bedroom 다양한 임대 물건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임대 수요가 많은 만큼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안전한 투자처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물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임대 혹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VN SPACE로 연락 주시고요. 도심 속의 편안한 리조트형 아파트, 호치민 생활을 행복하게 해드릴 에스텔라 하이츠에서 한번 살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언제나 정확한 정보로 찾아뵙는 VN SPACE가 되겠습니다. 이상 조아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